그때 한번 기억나시죠? 내가 설치하고 있는데 사모님 이러고 있다가 저기요 잠시만요.
네네. 음.
네, 좀 따라와 보세요. 근데 어, 어디요? 그러니까 이쪽 방으로 좀 따라와 보세요.
아.
어?
어, 분위기 이상하잖아.
어.
이상하잖아.
이상한.
들어가봤어. 문을 딱
내가 생각하는 그, 그런, 그런 건 아니죠? 내가 컴퓨터 혼자 있을 때 보는 그런 장면은 아니죠?
아이, 뭐 그랬으면 방송 안 했지 뭐.
아, 그렇죠.
못하지.
예.
문을 열었는데 레고가 레고가 그 당시에 일공일칠구부터 해갖고
예.
<gasps>
카페 코너,
아.
아.
그린그로서리 뭐 이렇게 쌓여있는 거예요.
아.
네트크 기사에 나와 있는 그런 게 들어있었나 보네요.
막 백화점 막 다섯 개씩 있고.
어.
그래서 와 하고 있는데 제가 그때 지-, 그냥 배송 직원으로 갔잖아요. 저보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 얼마냐고. 잘 모르겠는데 왜요? 그러니까는 밀팔이 그때 박스 크잖아요.
예.
이거를 남편이 사왔는데 아, 좀 거짓말하는 것 같다고.
음.
얼마 사셨다는데 그러니까 오십만 원 주고 샀다고. 근데 그 당시 시세가 한 이백오십 했을 때야.
<laughs> 음.
아, 이백오십 정도 시세.
비쌌을 때네.
예, 삼백까지 올라가기 직전인데 이백은 쿨매 이백오십 정도가 벌써 적정가였는데 오십 주고 샀다는 거예요.
그쵸.
이백오십은 뭐 쿨, 쿨매죠, 쿨매.
터무니없는, 예. 쿨 오브 쿨맨데.
예, 그래서 내, 그, 제가 뭐라는 줄 알아요? 조금 당하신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사십 정도면 사는데 라고 얘기했죠.
이! 아.
살려드렸지.
아.
아하.
아, 아. 뭐 그런, 뭐 기대한 거에 비해서 뭐 별로 감동이 없네.
아니요, 아니요.
음. 아우, 좀, 예.
너무 불쌍해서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정말로.
건프라는 프라탑을 쌓으시고, 그죠?
예.
박스 못 보고 있는 피규어들 꺼내서 지금 어려울 때 이때 진열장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아. <laughs>
레고 미스박으로 있던 거 만들고 피규어, 어, 피규어 까서 전시하시고 장식장을 당연히 마이뮤지엄 사셔야죠.
장식장은 어디죠?
예.
아, 네.
한 번 또 그런 것도, 뭐 이런 썰이 되게 많은데요. 한 번은 또 막 설치하고 있는데 진열장이 얼마냐는 거예요.
예.
어.
아, 궁금한 거 드디어
그죠, 궁금할 수 있지.
그래서 아, 저는 배송 지원이라 잘 모르는데 본사에 한번 문의해 보세요 그랬는데 그땐 제가 배송도 하고 주문도 받고 다 했잖아요.
네. <laughs> 네.
전화가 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전화 와갖고 네 감사합니다, 마이뮤지엄입니다. 네, 아 오천삼 번이요. 그래서 딱 끊고 나니까 뒤에서 에이 사장이었네. <laughs>
뭐 가격 모를 수도 있죠, 뭐. <laughs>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럴 수가 있어요?
너무 바쁘면 가격 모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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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뮤의 키키 키키?
티티카카? 티키, 티키타타?
발음이 좀 안 좋아요.
티키타카?
브릭티비 시청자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 야, 아이씨, 야, 또, 아, 몸에 익었어.
어, 예. 아, 티키타카 좀 그렇네요.
<laughs>
저.
티키타카?
아, 그래요?
음.
예. 아니, 괜찮, 아니,
마티.
아, 우-
속으로, 제가 속으로 할게요. 브릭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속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그거 할 때는 앞으로.
아, 일단 뭐 참가해 주신 것만 해도 저는
아이고.
<laughs> 예,
감사하고,
네,
농담이고요. 예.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친구들이기도 하지만은, 어, 이렇게 오게 되면은 감사의 의미로 뭐 소정의 것을 아무도 주지 않아요, 사실.
영광이고요.
아, 그죠?
예, 사이다 하나.
아, 소중해.
어, 사이다.
잘 마실게요.
어, 예. 장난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갖고 왔는데, 사실 우리 힘들어도 장난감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아, 장난감 많네요, 오늘. 왜, 왜 힘드세요, 지금? 아니, 얼굴이 썩었네. 요, 요 며칠.
<laughs>
아, 초췌해. 그냥 힘들어요.
왜, 왜, 왜 그러, 왜 그러죠? 일단 경제적 이유, 그러니까 대외적인 경제 이유를 좀 얘기해 주시고, 왜 장사가 안 되는가, 요새.
모르겠어.
네.
아, 뭐 금리 상승의 이유로
아, 국제정세, 전쟁,
아, 금리 상승에 인해서 소비 심리 급속 위축.
위축, 그치.
예, 예, 예.
아,
아.
어, 막
금리 인상.
그, 공장을 좀 편해갖고 요새 좀 제가 얼굴이 조금 밝아졌어요.
너무 밝아.
<laughs> 네.
아, 저도 반비례하는군요.
예.
예. 이제 여기서 더 떨어지면 저도 이제 쫓겠죠, 이제.
어,
뭐 제일, 먼, 제일 먼저 떨어지는 게 코인이라 그러고, 그다음
음,
아, 그래, 예.
주식이라 그러고, 그다음 부동산이라 그러고, 그다음 장난감을 안 사는 거야.
아, 취미도 좋아.
왜냐면 실물 그 투자했던 자산이 팔 현 뭐야 현금화를 하던 안 하던 오르면 기분 좋아서 하나 사고
그렇지.
아, 그렇지,
맞아.
그러는데 떨어지면 집이 떨어졌다, 주식이 떨어졌다, 코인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마음이 쫄려서
그렇지.
사실 그
맞습니다.
아무래도
위축되죠.
떨어진 집값 집 팔 것도 아닌데, 그죠?
그렇죠.
음, 진짜.
어.
삼성전자 주식 팝니까?
안 팔아요?
근데 장난감 못 사잖아요.
아, 힘들어.
힘들어서 왠지 못 사잖아. 구만 원대만 사지만 오만 원대는 못 산다.
구만 원
음,
장난감.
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크게 한번 씁니다.
네. 그럼요. 이벤트 합니다. modular 하나씩 날릴 수 있습니다, 최 사장님. 하지만 오만 원대는 modular 뺏어야 된다.
아,
아이고야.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소비가 아무래도 좀 줄게 돼요.
근데
음,
예.
사실 뭐 이제 유씨에스 하고 싶었는데 경기가 어렵잖아.
예. 아, 소박하네요.
그래서 소박하게 요거 하나 만들어 봤어요.
네. 어우, 아담하네요.
아, 이거 소개하는 겁니까, 오늘?
네.
예.
음,
요거를 한번 이따 좀 찍어주세요. 이게 우리가 보면서 얘기할 건데, 제가
네.
이게, 이게 뭐예요? 와, 디오라마 만드신 줄 알았어요.
이게, 이게 에피소드 포인가요? 파이브인가요?
아, 포입니다, 포.
포, 그러니까
파이, 파이브 아니야?
아, 포, 포인 것 같은데?
파이브 아니야? 나 왜, 나 왜 파이브 생각하고 있지?
아, 그렇습니까? 포이, 아까 제가 사실은 이거 한다서 조사해보면 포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역시
조사해봐서.
그 스타워즈 좋아하잖아요.
찐 매니아네요.
예. 저도 얼핏 기억나는 게 그 안개 낀 그 약간 swamp 진흙탕 그 데 같은 데서 뭐 배우는 것 같은 거 이게 좀 맞는데, 여기 명패에 보면 스타워즈가 하나가 있고 그 옆에 그대로
네, 그렇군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진행이 너무 급속한데, 이거 그냥 바로 이거 영상이 있습니까?
읽어볼게요. 아, 명, 명판 읽고 이제 설명 들어가야죠.
<laughs> 아, 아, 그러니까?
Do or do not, there is no try.
예. 아, 이게 문법성으로 맞는 말이에요?
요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걸 예전에 영어 선생님 하셨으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일단은 이게 마침표가 찍혀 있기 때문에 해라. 아니면 하지 마라. 이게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쵸.
예, 해라. 아니면 하지 마라. There is no try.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이거 어떻게 해석되나요?
그러니까 요다가 에피소드를 일, 이, 삼, 사, 오, 육을 쭉 보면은 항상 중요한 말을 먼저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두괄식.
동사, 동사가 중요하면 동사를 먼저 말하고, 목적어가 중요하면 목적어로 말하고, 그냥 뒷, 뒷단어 말하고,
아, 성격이 좀 급하신 분인가 보죠?
음,
굉장히 차분하게 말하는, 굉장히 철학적으로 말하고, 그렇게 중요한 말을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 왜, 아, 이거 왜 하는지 혹시 알아보셨죠?
차분하게. 음.
왜 이 말을 했는지.
잘 몰라요.
아, 진짜 몰라서 물어보, 뭐, 진짜 몰라서 물어보세요.
네, 진짜 몰라요.
이거 왜, 왜, 하- 스카이워커님 아시죠?
네.
아, 저는 이제 알죠. 이 포스 아닙니까?
예.
포스 수련하는 과정에서 이제 엑스윙이 빠졌는데, 네.
예. 아, 그치, 그치. 거의 마지막 수련이잖아요, 이게. 그죠?
그렇죠.
막 수련을 열심히 하고 했는데,
네.
좋아요. 해보죠 뭐.
아니, 해보는 게 아니라 하든가 말든가야.
해본다는 건 없어.
하란 얘기네요, 그죠?
그렇죠.
이 장면은 약간 취권 좀 약간 연상이 되면서, 왜냐면 요다가 처음에 만났을 때는 광인처럼 나옵니다.
아, 사부님.
내가 요다한테 데려다 줄게. <laughs>
마스터 제다이 찾으러 왔는데, 그랜드 마스터 찾으러 왔는데 이게 동네 할아버지가 와갖고 이상한 거 시키고 그
맞아요. 짐 다 뒤지고 막. 그쵸, 그쵸.
음, 음.
광인처럼 나오거든요, 처음에는.
음,
그 장면에서 이제 조금 이제 교감을 나누고 가야 된다 해서 가지 말라, 너 다스베이더처럼 된다, 이렇게 악에 빠질 수 있다 그래서 그 말리고 있다가 결국 엑스윙 타고 가는 그 장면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스타워즈 중요한 장면이에요.
중요한 장면.
그렇죠.
근데 저는 사실은 뭐 여-, 연상은 되는데 이걸 만들면서는 느낀 게 손가락이 아프다.
예, 굉장히 중요한 장면입니다. 음.
왜요?
이게 손가락 아픕니까?
왜냐면 일 곱하기 일 사각형 요 타일을 백칠십여 개를 붙여요.
예. 헉!
음.
아,
예, 근데 요 느낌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스타워즈 어릴 때부터 기억이 나요, 이 장면은.
음.
음,
그래서 뭐 눈이 감고 있는데 레이저 뿅뿅 쏘면은 칼로 이렇게 삥삥 막는 장면 나올 거예요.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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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조그만 거 이렇게 다니는, 그,
그냥, 예, 예, 조그만 둥둥둥 떠 있는 게.
음.
그거는 에피소드 원에도 그, 영링, 이죠? 스타워즈 영링 가르치는, 그거 맞죠? 영링이라 그러잖아.
아, 그랬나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 장면은 기억나는데 제가 요거를 갖고 온 이유는 이게 지금 시리즈가 몇 개가 나왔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네.
예.
벽 이렇게 막 좁아지는 거
그 데스스타. 예.
어, 예, 맞아요.
막으려고 막 파이프 대고 했던 그 장면인데 나 하나 이해 안 되는 장면이 하나 있어. 뭐 부엌 같은 데서 있는 장면 하나 있어.
뭐게요?
어, 아, 그거는 디오라마가 아니라 프로모션 제품이었는데, 그거는 그 스타워즈 조카?
부엌인지 뭔지
엄마? 숙모?
어, 막 그, 그런 사람이 나오는
어,
숙모구나.
거.
어,
아, 엔트,
어.
숙모 있는 건데 그건 프로모션 제품은 정식 제품이 아닙니다.
엔트. 아,
하여튼간 이거랑 그 아까 말한 거 스타워즈 데스스타 이렇게
음.
데스타 안에, 음,
압축하는 거, 그리고 데스스타 추격전, 예.
그, 또 엑스 추격전. 아, 그거는 예.
거기도 트렌치런이라고 해갖고 팔죠 보통.
사실 추격전은
음,
네, 미니멀 브릭의 친구분들이 만들고 가셨었죠.
창 맞아요. 저희 저 이게 실제 창작으로도 많이 나왔던 장면이고 그것도 굉장히 명장면이죠.
그렇죠.
트렌치런 보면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 이번에 개봉한 영화인데 탑건, 거의 불가능한 미션을 수행하는
혹시, 아, 음,
자,
이상한 구멍에 하나 꽂아 넣는. <laughs> 예, 예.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주제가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
아, 이거 한참, 한참 조사했는데 저 변경합니까?
아,
아, 조사 더 했어요?
<laughs> 아, 아니,
어,
어, 예, 예.
왜냐면은 이게, 아, 이것도 좋은데
네.
아, 이거요.
이게 이, 이 장면에 대해서 나온 제품이 두 번이 있었어요, 사실은.
뭐가 있죠?
엑스윙 사오공사인가?
아, 엑스윙이 막 뭐 달려있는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미역 달려있는 거.
엑스윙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장면이 있어요.
어, 미역 달린
이게
음,
거.
떠오르는 장면.
예, 예.
거기에 요다의 집도 요다 헛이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아, 아, 거기 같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스카이워커가 굉장히 영화스럽고 예뻐. 이거보다 더 그 뭐랄까 영화에서처럼 나오더라고요.
음.
그 옷이 너덜너덜하고.
음, 예.
예.
그러면은 제가 하나 여쭤볼, 레고 좋아하시고 특히 이 서현아범은 레고라기보다는 레고 스타워즈 전문가잖아요.
예. 네. 원래 그랬었죠.
전문가죠.
예.
아, 지금은 잘 모릅니다.
이 시리즈가 요만한 요 스케일로 쭉 나올 것 같아요.
음. 아, 사실은 제가 왜 이걸 단품을 말씀드리냐면 이 다음에 요다옷이라고 요다만, 요다 집만 나온 제품이 있었어요.
있죠.
예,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사실 사람 모으고 그걸 갖고 있으면서 내가 창작해볼 수 있는 그런, 아, 나 이 장면을 만들어보고 싶다, 엑스윙을 빠뜨려서 어디 넣어보고 싶다는 그런 창작력을 자극하는데, 이런 제품 나와갖고 이런 상상력
음.
음,
상상력 자체를 팔아먹는구나 하는 그런 이상한, 야, 이제는 상상력까지 팔아먹네?
아.
왜냐면 그걸 제품을 만들면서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그러잖아요.
음.
이거는 상상력을 자극한다기보다는 상상력까지 팔아먹는구나 이제는.
그렇죠. 사실 호수전투도 그 쓰레기 같은 제품 몇 개 사다 보면은 이걸 흰판에다 깔아봐?
그렇죠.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이게 예전에 호수전투
음.
응. 응, 응, 응.
유씨에스로 나온 것도 사실 저, 저기, 저 이상훈 티비 다 도와줬지만 내가 이것저것 해보면서 이걸 내가 상상력을 꾸면서 아, 영화에서 어떻게 나왔지?
어, 했어요. 예, 맞습니다. 했습니다.
그런 점을 떠오르는데 이 제품을 만들면 그냥 이거로 끝입니다.
음.
그래갖고 저는 사실 유-, 그 디오라마 제품 이거 세 개랑 사실은 그거 뭐야 주라기 공원, 이번에 주라기 공원 영화
음. 개성이 장식하고. 음.
아, 그것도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나왔잖아요. 그것도 비슷하게 공룡 하나랑 그 자동차 하나, 그거는 상상력을 자극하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응. 차 엎어진 거.
상상력을 팔아먹는 제품이다.
음.
아, 좀 그런 좀 마음이 들더라고 이제는.
아. 그러니까 오늘 주, 오늘 어떤 요점은 장난감이라 하면은
음.
음.
내가 만들면서 상상을 하고 또 요 뒷배경이 뭔가가 있을 것 같아라는 어떤 상상하면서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상상을 키우는 게 장난감의 역할인데 얘는 만들 땐 재밌을지 몰라도 만들고 나면 끝.
음. 음. 그냥 제가, 예, 썸네일 뽑았네.
오늘 좋은 얘기네요.
레고 상상력까지 팔아먹나?
어, 좋은 얘기입니다, 지금.
어, 어떻습니까 이거?
음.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얘기하니까 얘는 이 부로 가야 돼.
<laughs> 예.
오늘 이 부까지 찍죠.
아, 그래요.
어, 아, 아, 배고프, 배고프십니까 지금?
아니, 이렇게 또 늘어나가야지, 분량을.
음, 왜냐면 저는 이거에 대해서 하자면 할 말이 있었어요. 예전에 딱 나오고서 와, 이제는 얘네들이 장사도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역시 다르다, 그지?
분석하고 있네.
아, 옛날 같으면 레고 그 앞에 보고 뒷배경 있으면 우리 뒷배경을 만들어 보자 이게 됐었는데 뒷배경이 다
예. 그럼요, 그럼요.
음.
끝나버렸다.
그런 게 레고의 재미잖아요.
그러네.
modular도 왜 한, modular가 인기 많냐? 하나 있으면 옆에도 놓고 앞에
그치?
맞아요.
도로판도 깔고 차도 사고 싶고 그래서 파는 건데 이 제품은 뭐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음.
이쁘지, 이쁘긴 한데 이게 뭔가 내가 이거 만들어 봐야겠다 그런 느낌 들진 않아요.
음,
여기다 뭐 추-, 추가할 게 뭐 있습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완벽한 제품인데.
추가 절대 할 거 없어요.
그렇죠.
예.
이런 게 시리즈가 계속 나오면 이렇게 쭉 나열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냥, 그냥, 예, 디오라마 나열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냥.
그냥 나열하고 끝이죠, 그냥.
예, 뭐 또 이게 추가 확장성 있는 제품은 아니잖아요, 이게 사실은.
음.
그렇죠.
예.
어쩌면 아예 이렇게 만들 거면은 진짜 옆에 붙게해서 영화 에피소드 삼의 에피소드, 에피소드 사에 나오는 명장면 한 여섯 개를 추려갖고
음. 그러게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오히려. 어.
짱짱짱짱짱 하면 아, 영화의 초입부 결말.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편에는 포드레이스.
끝 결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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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치.
예, 그치. 삼 편에는, 이 편은 기억이 정확히 안 나지만 삼 편에는 그, 그 별, 그 별 어디지? 무스, 무스타파인가? 그 빨간색 팔 잘린 데 있잖아요. 그런 거 만들고.
어.
음,
그리고 이 편에는 뭐 있지? 이 편에는 뭐가, 나부가 주로, 나부 전투?
나부 있고, 이제 클론들 쫙 나오는 것들 있고.
음, 그런 거 해갖고, 이렇게, 그런 거 이렇게 해갖고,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정도 하면은 뭐, 아까 벌써 나왔네.
네.
오, 육은 나왔, 오, 육은 나왔잖아요, 저거. 데스스타 트렌치런.
그치, 그쵸, 그쵸.
그렇죠.
예.
그거 꼭 있어야죠.
그런 거 있으니까, 그렇게 나오면은 뭐, 칠, 팔, 구 뭐 나옵니까, 그럼? <laughs>
나- 영화 나왔어요?
아직, 아, 영화 팬메, 팬메이드로 나왔더라고요. 예, 팬필름으로.
팬메이드인가? 어, 저 아직 몰라요. 안 나오는 거.
예.
저 로그원밖에 모르는데 잘.
그러니까 로그원이면은 만약에 그 뭐지? 그 배너, 그 타, 탄티브 안에서 나중에 이렇게 해갖고 딱 하는 그 장면.
어, 다스베이더 딱 나오는 장면.
예, 그런 명장면만 해놓으면 또 그런 거면 또 괜찮을 수도 있겠다.
예. 음.
내가 볼 때 오늘 영상은 나는 거의 무음 처리 될 것 같아. 내가 진짜 이렇게 몰랐나 봐.
저희가 이렇게 스타워즈 저러는데 왜 꾸비한테만 광고 줍니까?
이게 할 말이 없. 내가 할 말이 없어.
<laughs> 예.
내가 내가 조용하네. 내가 오늘 오늘 너 듣는 시간이야.
예.
아, 오늘 청중 모드.
아, 청중 모드.
예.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고 어, 남은 넘어갈게요.
네. 예.
이게 지금 한 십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비쌉니까?
오, 비싸네.
어때요? 가격, 가격
와, 어, 생각보다 너무 비싸고 놀랐어요. 이거 한 팔만 원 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음.
십이만 원.
야.
어.
크기는 뭐 제 한 뼘 하면은 뭐 이렇게 한 뼘 채 안 되고 가로 한 뼘 조금 넘게.
음.
트렌치런을 만들어 보, 트렌치런을 만들어 보면 알 것 같아요. 이것도 또 비싼 좀 편입니다.
스타워즈에서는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수많은 기체가 나오지만은 엑스윙과 타이파이터.
주인공이죠, 진짜.
타이파이터는,
아, 그렇죠.
네.
타이파이터는 그 당시에 상상할 수 없었던 이제 가벽 같은 날개를 갈고 삐삐삐삐삐 나는데, 이 엑스윙은 날개가 접히잖아요, 이거.
진짜. 음, 가변되죠.
아, 날개 접히니까 에프 십사가 생각나네요.
어!
그렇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것은 어디로 간다?
<laughs> 예.
이 부로.
어. 아, 이거 이 부 여부합니까?
아, 잠깐 잠깐 잠깐.
이 부 찍으십시오. 다음 주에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저희.
아, 지금 바로 찍을 거고요.
예.
아, 이 부 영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 부 넘어갑니까? 영화. 예.
슉!
<laughs> 슈!
제가 오늘 새로운 거 뭔가를 얘기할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가지 마시고 여기 옆에 앉아서 갖고 노세요.
예.
이거 갖고 노세요.
아, 그럴까요? 그래도 돼요?
아, 끝날 때까지 갖고 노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이뮤지엄입니다. 아, 무덥죠? 요번에는 올해는 좀 무더위가 빨리 찾아온 것 같아요. 저희도 에어컨을 킨 게 한 달은 더 빨리 킨 것 같은데, 아, 요즘에 뭐 사실 맨날 뭐 경기가 어렵다, 뭐 이제가 어떻다 이러면서 여러분들한테 듣기 좋지는 않은 소리가 많이 들릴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좀 재밌는 이벤트 없을까 생각해서 저희가 항상 매년 이벤트를 적게는 한 번, 많게는 두 번, 세 번을 해왔는데요. 요번에는 저희도 좀 알려드리고 저희의 마이뮤지엄을 좀 더 넓게 폭넓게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홍보 이벤트를 한번 열기로 했습니다. 아, 간단하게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지금 현재 쓰고 계신 마이뮤지엄을 가지고 어, 어떤 장식장에 대한 장점이라든지 아니면은 디피를 예쁘게 하면서 이러이러한 게 좋더라, 마이뮤지엄에 이러이러한 게 좋더라, 아니면 이런 조명을 달았더니 너무나 만족스럽더라, 아니면 뭐 이런 것도 돼요. 아, 조명을 안 달았는데 너무 후회가 된다, 하지만 너무 예뻤는데 조명을 달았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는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쓰면서 올리면 되는데, 그걸 어디에 올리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상은요, 아, 일반적으로 공신력 있는 커뮤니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활동하는 카페입니다. 안 되는 곳이 있겠죠. 어디?
인스타그램이나 자기 자신만의 블로그는 안 돼요. 그 저희 카페는 공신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카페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활동하시는 뭐 그래도 몇천 명 이상의 그런 카페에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모두 다 되냐? 약간 이번엔 죄송합니다. 급하게 준비하느라 조금 제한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주문하셨던 분이시고요. 그리고 죄송하지만은 어, 중고 구매가 아니라 원구매하신 분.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그 구매하신 분의 이력을 볼 수 있는 분에 좀 한한 거 죄송스럽게 생각하면서 다음에 또 이런 기회를 좀 더 디테일하고 폭넓게 만들 테니까 한 번만 좀 참아주시고요. 아, 이렇게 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카페에 올렸다라고 하면은 저희 마이뮤지엄 카페에 보면 일 대일 게시판이 있어요. 거기다가 그 올렸던 주소하고 성함하고 전화번호하고 같이 남겨주시면요. 언제까지? 오늘이 칠월 십일일이죠?
네.
그러면은 팔월 십일까지 올려서 저희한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내부에서 검토를 거쳐서 시상을 할 건데요. 어, 시상 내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죄송합니다. 저희도 막 큰 거 해드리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고요. 일 등 한 분에게는 십만 원 백화점 상품권이 갈 거고요. 이 등 세 분에게는요, 스타벅스 삼만 원 상품권이 갈 거고요. 그리고 삼 등 다섯 명에게는요, 만 원 스타벅스 상품권이 갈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열 분에게는, 어, 사 등이 되겠죠. 열 분에게는 오천 원짜리 스타벅스 상품권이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저희가 사실 진열장을 구입하시면 정기적인 이벤트가 있어요. 그걸 올리시면 저희가 소정의 미니 피규어 선물을 드리는데 이거하고는 관련 없는 또 다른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요 이벤트로 한번 또 지원을 해보시면은 또 다른 또 즐거움과 추억, 그리고 운 좋으면은 좋은 상품도 받아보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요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요. 참여하시면은 꼭 꼭 꼭 어디다가요? 마이뮤지엄 네이버 카페에 일 대일 게시판에 나 이런 글 남겼음이라는 거 주소하고 성함하고 전화번호 꼭 좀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안 해? 인사. 어.
그 카페랑 인스타그램, 공식 인스타그램에도 그, 그 내용 남겨주셔야겠는데요. 이거 들어 그냥 보고 좀 이렇게 링크 타고 그런 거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요거에 대한 거는 이 유튜브도 하고 저희 네이버 카페에도 할 거고요.
예. 네.
공지사항은 인스타그램에도 올릴 겁니다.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나도 참여해보고, 참여해보고 싶다, 나도.
어휴, 감사합니다. 어, 참여 가능합니다.
나도 참여, 예. 실정이 없어요.
아, 뭐, 그, 창고에 있는 거 쓰시고요.
예.
여기 관계자들은, 어, 최고상위 사 등 오천 원 상품권이니까 한번 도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예, 감사합니다.
와, 오천 원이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